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이일 목요일입니다.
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무슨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아, 에 벌 주시면 성경의 걸 하나의 말씀을 보여주세요.
이스라엘의 벌을 주시면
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이 절.
일 절부터
주, 주 여호와께서 내가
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여주신 것이 이러하다.
보여주실 묘하다. 에?
그 다음 어디야?
여기
이러하다. 주께서 메뚜기 떼를 보낼 준비를 하고 계셨다. 왕이 첫 작물 가운데서 그의 몫으로 제물을 받은 뒤이며 두 번째 작물이 막 자라기 시작할 때였다. 메뚜기 떼가 땅 위의 작물을 모두 먹어치웠고 그런 일이 있은 후에 내가 말했다. 주 여호와여 용서해 주소서. 야곱 가운데 그 누구도 이 일을 견뎌낼 수 없습니다. 이스라엘은 너무 작습니다. 이 메뚜기 떼들이 하나 이거 다 메뚜기였어. 하나 둘 셋 넷 다 여. 눈 봐, 눈만 해도 몇 개야? 백 마리 되겠는데?
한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, 열일곱, 열여섯, 열아홉, 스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스물, 스물, 아홉,
서른아홉, 마흔.
그다음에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. 와, 엄청 많아.
맞네. 진짜 백 마리 넘겠는데?
아니야. 눈은 백 개 넘어.
근데 메뚜기가 갑자기 왜 나왔어?
음, 어쨌든 기도해요.
내용도 모르고 기도를 하면 어떡해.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주신 말씀은 이스라엘이 받을 무서운 벌에 대한 거래. 하나님이 벌을 주신 거네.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하도 안 들어서.
엄마,
어마어마한 메뚜기 떼가 북이스라엘 백성이 거둘 곡식을 모두 먹어 치울 거라고 하셨어.
엄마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거야. 봐봐.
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이 매우 약해서 이걸 견딜 수 없을 거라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은 아모스의 말을 들으시고 이 벌을 내리지 않으셨대. 나 메뚜기 쓰는 줄 알았어. 아모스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벌을 안 내리셨대. 하랑아, 막 네가 잘못해가지고 엄마가 너한테 벌 내리려고 하는데 네가 엄마한테 엄마 잘못했어요 하면 엄마가 어떻게 할까? 이 한쪽 귀만 잡아당길 걸 네가 막 용서해주세요 하면은 양쪽 귀를 잡아당길까?
아, 양사.
아니면 그래 이러면서 안 잡아당길까?
언제부터 당겨야지.
그치. 맞아.
엄마가 맨날.
하나님도 똑같아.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했는데 아모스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너무 약해서 그 벌 내리시면 못 견딜 거예요. 제발 용서해 주세요 하니까 하나님이 아모스의 기도를 들어주셨대. 기도할게요. 하나님, 이제 저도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하나님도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